것이죠. 그녀는 사도시대에 주어진 능력은 결코 교회에서 사라지지 않았다. 왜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었냐? 사역의 현장 가운데 눈에 직접 드러나니까요. 직접 치유와 기적이 사도시대에 일어났던 그보다 더한, 사도행전에 일어났던 기적보다 더한 것들이 현장 가운데 일어나니까요. 당당하게 얘기하는 것이 누구도 반론을 제기할 수가 없는 것이죠. 문제는 교회가 세상의 수준으로 타락하고 병자를 고치며 쩔름바리를 걷게 하는 무한한 믿음이 없다는 것이다. 결국은 교회가 타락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경건과 거룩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교회 가운데 사라지게 되어졌다라고 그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액트의 사역에도 뭐가 강조가 되어지고 있다고요? 거룩, 성령 세례, 재림. 그녀는 옛 시대의 영광이 돌아오고 사람들이 그리스도에 대해 더 강력한 믿음을 갖도록 기도했다. 그래서 단순한 현상이 아니에요. 기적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설교자의 대부분은 어떤 것들을 가지고 있었냐? 마지막 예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결한 신부로 세우려고, 거룩한 신부로 세우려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열정과 뜨거운 열정으로 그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 바쳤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잡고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의 사역 가운데 보여주신 것입니다. 에트 자매가 팔십 세의 나이로 주님 품에 안기기 전 그녀는 여섯 명의 자녀와 두 명의 남편을 먼저 보냈다. 그러니까 액트가 이렇게 먼저 귀하게 쓰임받았던 이유는 그에게 뭐가 많이 있었다고요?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아픔이 그의 가운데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섯 명의 자녀를 먼저 보내는 엄마, 사랑하는 남편을 두 명이나 보내야 됐던 그 아내, 가족을 잃어버리는 뼈아픈 그 아픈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갖다 놓게 한 거예요. 세상과 절연하게 했던 거예요. 세상의 모든 소망을 끊게 했던 거예요. 더 경건하게 했던 거예요. 더 하나님을 추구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통로가 되게 했던, 하나님이 더 귀하게 들었을 수밖에 없었던 통로가 되어졌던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은 그의 아픈 삶들과 그의 깊은 상처와 같이 가요.
여러분, 영상을 들으면서 참 많은 아픔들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여러분 용기를 가지십시오. 많은 아픔과 상처를 누구보다도 많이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성결로 나아가면, 하나님을 더 갈망하며, 더 하나님을 추구하며, 여러분을 들어서 액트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하시고야 마실 것입니다. 동부에서 서부 해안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설교를 하면서 건달처럼 악한 사역자들을 이겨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남자 사역자들이 공갈 협박하고, 여기서 보니까 건달처럼 악한 사역자라고 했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는 자리에는 항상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역자들이 건달처럼 공갈 협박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사역을 하는 사람들을 극박하고 핍박하고 괴롭혔습니다. 중상모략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이렇게 같이 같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크고 위대하게 쓰임받으면 크고 위대하게 누구보다도 고통을 당하게 되실 것입니다. 크고 위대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면 누구보다도 크고 위대하게 핍박과 멸시와 조롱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사 속에 하나님이 사용했던 모든 사람들의 동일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위대한 부흥의 역사를 이끌어갔던 조나단 에드워즈도 마지막에 교회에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쓸쓸하게 교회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부흥사요, 신학자요, 철학자였던 조나단 에드워즈도 교회에서 쫓겨나요. 마지막에 쓸쓸하게 살다가 죽습니다. 교인들에게 쫓겨나요. 참 아이러니하지요. 여성들이 사역에 참여할 수 있도록 결정적인 길을 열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팔모보다 더 영향력이 있는 그런 사역자였습니다. 현상으로 드러나니까 핍박하려고 왔는데 집회 가운데 오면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앞에 영안이 열리니까 여러분 핍박자에서 더 이상 핍박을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그의 삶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강력한 소리, 이적이 따르는 성령의 능력을 당당하게 이 여성이 하나님 앞에 보여주었습니다. 남자 사역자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액트를 사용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얼마나 갈망하느냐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결정적인 하나님이 선택하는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찰스 해리, 해리슨 메이슨. 자, 메이슨은 성령의 나타남과 성화에 관한 강력한 가르침을 베풀었기 때문에 침례 교단 교회들은 그와 그의 가르침을 믿고 지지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문을 닫았다. 왜 성령의 나타남과 성화에 대해서 거룩을 가르치는데 이 교단들이 문을 닫아요? 희한하죠? 이상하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정치꾼들이 교단을 잡고 있는 거예요. 왜 성화를 가르치는데? 성령의 나타남을 가르치는데 교회들은 그와 그의 가르침을 믿고 지지하는 모든 사람들의 문을 닫았다. 그런데 성령의 나타남과 항상 같이 오는 것이 뭐라고요? 성화입니다. 성화, 거룩. 자, 앞서 말한 대로 오순절의 불이 발발한 곳마다 성령의 역사에 대항하는 비판자와 선동자들이 있었다. 여러분, 성령님은 거침없이 갑니다. 누가 하든 말든 하나님의 역사는 거역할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이에요. 그들은 말을 하지만 그들이 비판하는, 그들이 비판하고 조롱하는 그런 사역자들은 하나님 뭘 보냐? 능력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증거해 주는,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메이슨은 양조장 건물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곳에서 첫 모임을 가졌고 그 교회는 세계에서 가장 큰 아프리카계 미국인 교단이 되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다른 비슷한 교회에 차별화된 영적인 교회 이름을 찾던 중에 메이슨은 계시를 받았다. 그 교회 이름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였다. 이야, 일반적이지 않죠? 예. 자, 천구백칠 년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로 여행하던 중에 그는 일생의 전환점을 맞이했다. 아, 여기에 어디에 들어가느냐? 이 메이슨이 아주사 부흥운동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아, 제가 다음 주에 이야기했지만 다음 주는 아주사 부흥만을 놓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재밌겠지요? 재밌습니다. 더 재밌습니다. 자, 위대한 오순절 부흥의 현장인 아주사 거리에 그가 참석을 했던 거예요. 성령은 성도들과 내 위에 임하셨다. 그리고 나는 주님께서 내 안에 그분의 길을 내시도록 나 자신을 내어드렸다. 그러자 영광의 파도가 내 안으로 밀려왔으며 내 모든 존재는 주님의 영광으로 가득했다. 하나님의 교회가 모일 때마다 이런 게 있어야 되죠.
믿습니까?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적어도 예배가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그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교회를 통치하고 있다면, 이 세상을 통치하고 있다면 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예배 가운데 그들이 참석하면 영광의 파도를 보여줘야 되죠. 교회가 주님의 영광을 보도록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주님이 제 속에 이런 마음을 주신 거예요. 교회사를 통하여 보여줘라. 네가 증명해줘라. 주님이 나를 일으켜 세웠을 때 태양보다 밝은 빛이 내 전 존재를 감쌌다. 내가 입을 열어 영광이여 라고 말하자 불이 내 혀를 만지더니 내 안으로 달려 들어갔다. 내 언어가 바뀌더니 이전의 언어로는 한마디도 말할 수가 없었다. 아, 나는 주님의 영광으로 가득했다. 내 영혼은 만족했다. 메이슨의 영적 사도적 지도를 따라 이 교회는 천구백칠 년 열 명의 성도에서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오순절 그룹으로 성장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이런 교회를 통하여, 이런 사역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지금도 세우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지금도 세우길 원하셔서 저에게 하기 싫은데도 계속, 진짜 하기 싫은데도 계속 해라고 이렇게 감동을 주시고 몰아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오늘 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이런 사람들처럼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십시오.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고 나서 아버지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십사라고 그것만을 구했던 것처럼 그 영광을 경험한 사람은 그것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을 추구하고 그것만이 인생의 유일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크리스천 유니언과 시어러스 스쿨하우스의 부흥운동, 이 부흥운동은 리차드 지 스플링이라는 또 다른 사람이 참여했는데 그는 몬로 카운티의 어, 체로키에서 침례교회를 맡은 목사였습니다. 스플링은 전통주의와 율법주의 그리고 퇴락하는 교회를 걱정하면서 천팔백팔십육 년 바니 크리크 회관에서 컨퍼런스를 소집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성경의 보편적인 교리와 크리, 크리스천, 크리스천 예배의 중요한 문제를 재확인하고 원, 원시 기독교를 회복하여, 원시 기독교는 사도행전 이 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했던 그 교회, 모든 교단들의 연합을 이루기 위하여 연합체가 구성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크리스천 유니언 그리고 어, 부흥을 갈망하는 이 스플링이라는 사람을 통하여 이 조직이 이런 거룩한 초대 교회를 어, 주장하는 이런 어, 모임을 만들었던 거예요. 팔 명의 사람들이 응답의 표시로 앞으로 나왔고 인간이 만든 신조와 전통에서 벗어나 신약 성경을 유일한 믿음과 행위의 기준으로 삼기를 갈구했다. 그러니까 우리 웨스트민스터나 여러 가지 어, 신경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스플링은 크리스천 유니언을 구성한 후 곧바로 사망했습니다. 어, 크리스천 유니언 이 사도 초대 교회를 지향하는 그런 모임이었는데 어, 사망합니다. 그러자 그의 아들이 이를 인수하고 도보로 테네시와 노스캐롤라이나 주를 여행하면서 그가 전도했습니다. 이 운동의 특징은 복음에 대한 부담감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복음에 대한 부담감. 이들은 구속과 거룩함, 계속 뭐가 나오죠? 거룩함이 나오죠. 하나님의 역사에는 항상 거룩함이 같이 나와요. 그리고 성령 충만한 생명의 복음을 들고 산악지방을 넘어 전도할 때마다 긴장감을 느꼈다. 지난해 일어난 부흥에 이어 올해는 온전히 복음만을 전했다. 모일 때마다 눈물이 많고 이들의 마음에는 영혼을 향한 열정이 가득했다. 이렇게 해서 어, 거룩한 부흥운동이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도 일어났습니다. 폭발적인 복음 전도 운동으로. 그리고 오늘 마지막 강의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사 년 웨일즈 어, 에반, 이반 로버츠라는 젊은 친구를 통하여 일어났습니다. 자, 모든 부흥에는 하나님의 은총과 같은 일종의 전주곡이 있다. 천구백사 년에 일어났던 영국에 일어났던 대표적인 이십 세기 초의 부흥운동입니다. 그 은총은 그분의 백성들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로 나타납니다. 임재. 자, 웨일즈의 사람들 가운데 이미 부흥의 조짐이 있었지만 이반 로버츠가 등장함으로써 부흥운동은 대중적인 단계로 도약했습니다.
천구백사 년 시월 삼십일일 그는 일련의 전도 집회를 시작했는데 그 집회는 이 주 동안 계속되었고 그 후에 급속하게 세상으로 퍼져갔습니다. 로버츠는 그 시대의 전형적인 설교자가 아니었습니다. 아, 일반적인 설교자가 아니었어요. 강단에 서서 설교하는 대신에 그는 종종 복도를 앞뒤로 걸어다니며 의자에 앉은 청중들에게 설교하고 질문도 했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참 복잡하게 이렇게 이반 로버츠가 설교를 했습니다. 어떤 집회는 새벽 네 시까지 계속이 돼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있으니까 밤새도록 해도, 여러분 낮부터 시작해서 밤새도록 새벽 네 시까지 해도 여러분 성령의 임재가 있으니까 이게 지루하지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간 후 아침 여섯 시에 다시 기도회가 시작되면 군중들이 다시 몰리곤 했습니다. 이 부흥의 특징은 많은 사람들이 같이 소리를 내어 기도하는 통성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이때에 이 강력한, 어, 이반 로버츠의 부흥의 특징은 뭐냐? 통성기도 같이. 그리고 부흥을 목격한 한 미국인은 다음처럼 말했습니다. 웨일즈의 부흥에는 설교도, 어, 설교가, 설교가 할 필요가 없는 성령님이 그냥 덮으니까. 웨일즈의 부흥은 부흥에, 웨일즈의 부흥에도 설교도 예배 순서도, 이 예배 순서가 없어요. 예배 순서가. 그냥 성경이, 성령이 임하는 대로 즉흥적으로 주시는 대로. 그리고 찬송가도, 찬송가도 없어요. 오르간도 없어요. 헌금도 없어요. 광고도 없어요. 그냥 성령님이 임하여 주시는 말씀만, 설교 안 해도 하나님의 임재가 설교를 다 하시는 것입니다. 이거와 똑같은 것이 하나님 당신을 갈망합니다 라고 하는 그 책에 보면 똑같은 현상이 이 웨일즈에 일어났던 것과 똑같은 현상이 그, 그 책에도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임재는 어디에나 있었습니다. 임, 그 임재감은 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현실이 구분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현실과 구분되지 않을 정도의 하나님의 깊은 임재가 있었습니다. 그 임재감은 결코 부흥 집회 장소에만 한정되지 않았습니다. 도시를 덮는 도시. 그래서 제가 부흥을 갈망하는 이유가 뭐냐? 교회 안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는 도시를 덮어요.
병원을 덮어요. 그래서 예배만 드리는데 예배만 드려도 주위의 병원의 환자들이 그냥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이 텅텅 비는 거예요. 의사들이 굶어 죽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현장에. 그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도시를 덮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정에서도, 거리에서도, 탄광에서도, 공장에서도, 학교에서도, 심지어 극장과 술집에서도 느껴졌습니다. 그 강력한 임재가. 이때 약 십만 명이 회심한 것으로 추정이 되어집니다. 십만 명. 여러분, 한 사람이 전도해서 얼마나 전도하겠습니까? 평생 동안. 그래서 이 성령님의 임재가 가장 강력한 전도입니다. 그럼 우리 시대에 뭐가 필요하냐? 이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가 필요한 것입니다. 로버츠는 이와 같은 부흥의 비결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그냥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야. 그래서 그가 했던 것이 뭐냐? 단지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라. 라는 말씀을 인용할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버츠는, 이반 로버츠는 어떻게 했냐? 그냥 부흥을 구한 것입니다. 뭘 구했냐? 하나님의 부흥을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다시 임하도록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이 교회 가운데, 전 세계 교회 가운데 이 대한민국을 덮는 하나님의 역사가 다시금 한번 있도록 그가 구한 것입니다. 구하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흥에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다. 단지 사모함, 갈급함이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천구백오 년 불같은 비판을 받으며 웨일즈의 부흥은 약하게 되기 시작했습니다. 엄청난, 엄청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기존적인 예배 방식이 아니잖아요. 기존적인 설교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래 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그 하나님의 임재는 이것이 결국은 어떻게 했냐? 세계 모든 부흥의 역사는 비판자와 비방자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구백사 년도 웨일즈 부흥이 어떻게 했냐? 네덜란드의 사람들이 이 웨일즈에 일어난 부흥을 하기 위해서 여덟 명을 보내요. 그런데 일곱 명이 안 된다. 그런 기본적인 비정상적인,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역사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거부하고, 그러고 나서 인정했던 그 한 사람이 어디로 갔냐? 인도, 인도네시아 이런 쪽으로 가서 결국은 어디에? 이 웨일즈 부흥운동이 그 네덜란드의 한 목사가 인도 가시아 지방으로 가서 부흥운동이 인도에 일어나기 시작해요. 이것이 천구백육 년 미국 아주사 거리의 부흥운동으로 불을 지피기 시작해요.
그리고 나서 천구백칠 년 바로 한국 평양의 대부흥운동이 장대경 교회를 통하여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은 강력한 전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교회를 새롭게 만들고 이 부흥이 한번 일어나면 절대로 그냥 꺼지지 않아요. 반드시 열매를 남겨놓고 그리고 이 불은 다른 데로 옮겨놓고 꺼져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 진행되게 하나님의 역사는 교회사 속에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성령의 이 하나님의 교회, 십구 세기 천구백사 년까지 우리가 초대교회부터 살펴봤는데 성령의 사역의 출발점은 항상 어디에 있었냐? 쇠약해가는 교회에 대한 사랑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출발한 거예요. 이 성령의 역사는 그냥 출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지극한 사랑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이 되어진 것입니다. 무너져가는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지극한 사랑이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 가운데 임하도록 초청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그리고 이 성령의 사역은 항상 성결운동, 이 거룩한 삶이 그 가운데 뒷받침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끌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철저한 회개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목마름이 이 하나님의 사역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음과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한 사랑과 열정, 그리고 그들의 온 자녀들이 여섯 명이나 죽고 두 명의 남편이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이 하나님의 불을 계속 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런 열정과 헌신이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를 새롭게 만들고 성령의 거룩한 역사를 이 땅 가운데 다시금 일어나게 만드는 그런 역사의 키, 핵심적인 성령의 불을 타게 하는 장작더미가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접하고 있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불이 이 땅 가운데 다시금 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로 그 장작더미가 되시길 바랍니다. 죄악죄에 져가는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사랑, 거룩한 삶, 철저한 회개, 사랑과 그 목마름, 헌신과 열정과 그 사랑이 장작더미가 되어져서 새로운 하나님의 교회가 일어나고 여러분의 삶이 거룩한 부흥을 일으키는 장작더미가 되어져서 여러분의 평생의 삶이 거룩한 하나님의 불소식이 되시길, 거룩한 화염 덩어리가 되시길, 이 영상을 지켜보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도전을 던지며 축복합니다.